안녕하세요, 저는 유자 인사드립니다.
기부
자, 오늘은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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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청이 많으셨던 트랙스를 들고 왔습니다. 이 뒷면 디자인 보셨을 때 좀 어떤 것 같아요?
빵빵하지?
빵빵한 만큼 트렁크도 빵빵하면 좋겠는데 어떨까요?
차가 좀 작게는 보여, 근데.
아, 차가 좀 작게 보인다. 트렁크 용량을 제가 좀 말씀드리면 오백삼십 리터예요. 트렁크를 좀 보시죠. 트렁크를 보시면
어, 베뉴보다는 일단은 크게 보입니다.
그쵸, 베뉴보다는 좀 크게 보이고 코나랑 어? 조금 크게 보이고 좀, 근데 엑스엠쓰리랑 트레일블레이저보다는 작아 보이죠. 저희가 오늘도 마찬가지로 골프백 그리고 캐리어 이십사 인치 넣어 볼 텐데요. 근데 일단은요, 이거 넣어드리기 전에 한 가지 보여드릴 게 있어요. 와보시죠.
음.
아래 깊이가 깊은 이 그 차입니다.
어.
자, 보여드릴게요.
아, 깊네요.
네, 이 판이 고정이 되어 있는데 지금 이 판을 빼고 뭐 어떻게 하면은 용량이 훨씬 커질 것 같긴 합니다.
예.
그리고 보시면 기존에 없었던 이 그물로 돼 있거나 이런 칸이 없었어요.
아, 수납함을, 어.
네, 수납함이 따로 있고요. 그리고 뭐 여기는 평면이라 좀 깔끔하게 그냥 일자로 통일성 있게 이렇게 돼 있다는 점 아시고 시작을 할게요.
유자 유자 유자차.
우리의 메인이죠, 골프백. 아니 왜 골프백을 굳이 넣느냐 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는데 가늠해 보기 위해서예요. 굳이 골프를 안 가시더라도 이 정도 크기의 물건을 들어갈 수 있다 라는 걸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넣겠습니다. 입구에서는 아, 이게 안 들어가죠.
안 들어갑니다.
들어갈 수가 없어요.
가로, 세로 딱 봐도 안 들어가게 생겼어.
네, 안 들어가요. 왜냐하면은 그 우리 티볼리 저번에 생각하시면 티볼리는 이 안쪽에 깎여 있었어요.
그렇지.
네, 깎여 있었기 때문에 여기 입구에서는 이렇게 틀어서 이렇게 넣는 것까지 가능했는데 트랙스는 안 돼요.
예. 안 됩니다.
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열을 보통 차들과 똑같이 이걸 누른 다음에 앞으로 이렇게 당겨줘요.
예.
근데 안 넘어가.
안 넘어가.
어, 이거 뭐야?
불량.
아닙니다. 불량. 따라오세요. 와, 이게 또 트랜스포머 아닙니까? 앞을 이렇게 끈이 있어요. 여기 끈을 당기면 이렇게 이렇게 돼요.
아, 체크해서, check it out.
예. 제낀 다음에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해주면 일자로 딱 됩니다.
어, 기존 셀토스니 코나니 베뉴에 비해서는 좀 불편하네요.
네, 불편한데 저렇게 앞으로 돼가지고 이렇게 앞으로 누워있는 게 저 앞에 시트랑 끼기 때문에 단단하게 고정이 돼요.
그리고 안정성은 있겠네.
예, 그래가지고 이거를 골프백을
아, 그렇게는 뭐 충분히 들어갑니다.
네, 이런 식으로 넣을 수 있다. 여기에 이십사 인치 캐리어 뭐 이런 식으로 딱 넣고 하면은 안성맞춤이죠.
그러네요. 예.
네.
근데 밑에를 빼면은 더 좋긴 한데 얘는 이 단으로 되나요? 바닥이?
그러니까 이게 애매한 게요, 기본으로 우리가 이 단을 생각했을 때 원래 밑에 스티로폼이 좀 깎여 있잖아요.
예. 그렇지.
근데 이거는 이 단이 될까 해서 열어봤는데 그냥 이렇게 이 단의 공간이 없이 스티로폼이 돼 있어요.
어, 보통 거는 일 단 칸이 있고 이 단 칸이 있었잖아.
그렇죠.
얘는 한번 보시죠.
보시면 여기 이런 식으로 찍찍이 이런 식으로 고정이 돼 있고, 물론 이걸 떼고 이걸 탈거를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밑으로 보시면 밑에 판이랑 뭐 이런 식으로 결착이 돼 있는 것 같고, 이거를 들고 게, 있기 힘들다 거시면 네, 이렇게 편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.
아, 고리. 예. 근데 이게 이 단으로 안 되니까 공간 활용 면에서 이게 깊이는 굉장히 깊은데 활용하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.
네, 이거 쉐보레 안정성을 위한 브랜드라 그런가?
Here we go.
네, 밑에 공간은 이렇게 봤고요.
그러면 이십사 인치 캐리어를 세우면은 시야가 걸릴 수밖에 없네.
그러면은
조금 더 낮출 수는 없네, 이게 시야를.
그렇죠. 근데 뭐 그 굳이 그렇게 안 된다고 하면 이렇게 옆으로 돌려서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요.
옆으로 돌리면은 두 개가,
저는 조금 무리라고 봅니다.
예.
왜냐하면은 이렇게 여기잖아요. 여기거든요. 안 되죠.
그러니까 두 개는 조금 무리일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여기까지 오면은 공간이 한 이 정도까지는 와요. 캐리어가 이 정도까지는 와서 닫을 때 좀 캐리어가 손상되거나 좀 캐리어가 구겨질 수도 있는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.
예.
그리고 이렇게 놓는다고 하면은 두 개 충분히 적재가 가능하고요. 여기 사이에도 바짝 밀어붙이면 캐리어가 하나 정도는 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, 캐리어를 넣는 거는 조금 권장이 되지 않는, 구겨질 수 있어요.
네모난 공간은 조금 넓게는 보이는데 활용도는 그렇게 높진 않은 것 같아. 그리고
그러면 캐리어랑 골프백 앞좌석을 접으면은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넣을 수 있다. 뭐 이런 식으로. 이거 안 해봤네. 아, 근데 이렇게는 여기가 튀어나오기 때문에 그냥 안 돼요. 절대 안 돼.
요거는 위험해서 억지로라도 안 넣는 게 좋죠.
음. 그러면 트랙스보다는 트레일블레이저가 조금 좀 활용성이 좀 더 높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. 어, 또 하나 남았잖아요.
남았지?
제가 먼저 이번에 이야기했어요. 차박.
잠깐만.
차박. 또 제가 여기서, 아, 근데 이거 고민 있어요.
이게 조금 불편하게 좀 돼 있어요.
그러니까 저기가 앞좌석이 이렇게 밑에 빈 공간이 저런 식으로 시트로 이렇게 올라와 있으니까 제 머리가 아주 힘들 것 같아요.
예. 예. 그리고 이게 동반석을 당기면 이쪽이 이 대 일로 돼 있으면 편한데 일 대 이로 이렇게 돼 있으니까 몸을 바로 눕지는 못하겠네.
음. 음. 일단 한번 그래도 해볼까요?
다 눕혀야 되겠네. 예.
네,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주세요. 네, 옆좌석도 접는 방법은 동일해요. 이런 식으로 세우고 나서 이거를 눌러서 헤드레스트가
세우고 눕히고. 아, 조금은 번거롭기는 합니다.
네,
근데 이게 더 단단하게 고정은 돼요.
네, 꽉 찬 느낌이 들잖아요.
등판이 쑥 내려가서 더 평탄화가 잘 되는 것 같아요.
아, 이거 보기만 해도 힘들 것 같은 게, 네, 예상이 되네요. 일단 누워요.
누워야지.
참고로 제 키는 백칠십팔 센티미터입니다.
아,
일단 바짝 붙여서.
아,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요만큼 다리가 지금 나오는데요. 다리가 나오는데 요게 조금 단점이 이 앞자리를 당길 수가 없네.
그렇죠. 당겨도 의미가 없어.
아, 그러니까 딱, 딱 요렇게 밖에 안 되네요.
이것 때문에. 만약에 이거를 베개 삼아서 이렇게 했다. 그러면은 바로 그냥 목 디스크 갑니다. 바로. 예. 그러면은 이 상태로 그냥 병원에 실려가셔야 돼요. 하룻밤 자고 나면.
근데 요 상태에서는 발이 지금 요렇게 머리를 내렸을 때는 발이 요렇게까지 나오네요. 베뉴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, 길이가.
그렇죠. 트레일블레이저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요.
음.
그러면은 발이 안 튀어나오게 제 자세를 좀 만들어 볼게요.
사선으로. 사선으로. 아, 사선으로는 되는데 <laughs> 머리가, 머리가 밖으로 튀어나갔어요.
이제 문을 열고 자야 되죠. 사주세요. 자, 그래가지고 오늘은 여기서 트랙스 트렁크 차박편 해봤고요. 이게 그 트렁크를 하면서 차가 견고하게 좀 안정감 있게 만들어졌다라고 느끼는 차는 또 처음이네요. 디테일 같은 게 최대한 차를 안전하게 만들려고 한 느낌이 좀 듭니다. 근데 아쉬운 거, 공간, 공간을 너무 희생을 했다. 그 부분이 좀 아쉬웠고요. 그래도 차라는 게 실내 공간이나 트렁크만 매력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시승기까지 꼭 여러분 봐주시고, 여기까지 유감독의 유자차였습니다. 유바!
유자 유자 유자차.
유자차 공찍 아 규격. 문을 열고 자야 되죠. 이제 달빛에 나방과 함께 비 오면은 비를 맞아야죠.
비 오면 어떡해.
그냥 나는 묵인 수행을 한다.
예. 아하.
아, 이런 느낌으로. 장난입니다, 여러분. 아, 힘드네요.
예.
<laughs> 왜 안 와요, 카메라? 유바해야 되는데.
<laughs> 가야 돼. <laughs> 모르고 있어.
<laughs>